끊겼다. 다시 그 나방, 흰 나방 수가 줄어들고 검은 나방 수가 많은 이유는 왜 그러게? 흰 나방이 검은 나방으로 변해서 아니고 흰 나방이 그 살기에 좀 이제 어려운 거고, 그리고 검은 나방은 살기 좋은 거니까 흰 나방 수 줄어들고 검은 나방 수가 많은 그 모습이야.
그래요.
항상 늘 그래요. 그래서 다시 보면 보자. 자, 또 문제.
어,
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이 나타난 이유는 항생제 때문에. 맞는 말 틀린 말?
틀려요.
그 뭔데 그러면?
그러니까 원래 있었는데.
원래 그죠? 처음부터 어떻게 그냥 지금 뭐 태어났어요. 어떻게 뭐 하다 보니까 태어났는데 하필이면 그것이 이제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일 뿐이야. 그래서 그냥 만수로 태어나 보니까 만수를 이제 그러니까 딸인 거야, 아들인 거야. 그 모습이야. 뭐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그게 있는 것뿐이고 그겁니다 이게. 질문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항생제 내성 세균이 대한 자연선택이 우리 끝났고, 그죠? 그래서 쭉쭉 있고, 그래서 얘는 끝났어요. 우리가 이제 이어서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, 그죠? 생물 다양성입니다. 생물 다양성. 얘는 한번 끊어요. 까비 까비. 몇 분 안 됩니다.
아, 질문가?